맛있게 드셨나요? 네, 맛있게 먹었어요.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닭날개. 여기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
간판이 신기해서 오게 됐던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 뭐예요?
성공한 부자들의 루틴이라고.
제 얼굴이 낯익어.
저요? 얼굴 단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네. 아는 척 탈락. 아, 실패.
<laughs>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어요.
네. 아, 혼자 사시는 거세요?
네, 매장하면서 이쪽으로 이사 왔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3개월 차 초보 점주 생마차 운영하고 있고요. 유세이라고 합니다.
생마차가 뭐 하는 곳이에요?
생맥주집이에요.
원래부터 장사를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장사가 처음입니다.
그럼 생마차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처음에 오빠가 해보려고 저한테 얘기를 했고 내가 하겠다고.
무섭진 않으셨어요?
저는 혼자 하라고 했으면은 좀 무서웠을 텐데 아무래도 본인도 좀 도와주겠지 하는 마음이 살짝 있었어요.
많이 도와주시나요?
오픈 전까지는 많이 도와주셨고 오픈 딱 하고 저 혼자 운영하고 있죠.
어때요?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직원들이랑 재밌게 일하면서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것도 좋고 아직까지는 너무 좋습니다.
이제 뭐 하시나요?
운동 가야죠.
헬스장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 걸어서 1분?
운동은 얼마나 하셨나요?
여기 와서 한 달 정도 했습니다.
아, 원래 운동을 하셨었나요?
아니요, 전혀 안 했죠. 거의 오픈 때부터 마감 때까지 일하다 보니까 체력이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럼 근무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
저는 4시 반에 출근해서 마감 때까지 3시까지 있어요. 10시간, 11시간 정도.
매일매일 일하시는 거예요?
네, 처음에 거의 2달 반 동안 한 번도 하루도 안 쉬고 했고요. 저번 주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일하면 힘들진 않으세요?
처음에는 쉬는 날이 없어서 힘들었어요. 직원들은 쉬라고 하는데 가게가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그래서 있었는데 저 없이도 되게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는 믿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운동을 처음 가보는 사람처럼 지금 <laughs> 찾고 있는데
<laughs> 아, 원래 이렇게 미로 같은 곳인가요?
저희가 그렇지 않고요. 엘리베이터를 7층을 안 가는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그래서 한 층으로 올라갑니다.
아, 이 복장 그대로 하시나요?
네, 처음엔 쫄쫄이 입었는데 너무 창피해가지고
네. 운동 얼마나 하시나요?
1시간 이내로 하는 것 같아요.
운동한 거 맞아요? 땀을 안 흘리시는데.
<laughs> 원래 좀 땀을 많이 안 흘리는 편이에요.
이것이나요?
출력할 게 좀 있는데 집에 프린터가 없어요. 그래서 출력해가지고 넘어가려고 해요.
오, 카페네요.
네? 네, 생마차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즉시 즉시 프린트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좀 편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이 초보들도 그냥 쉽게 할 수 있게끔 해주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편리해요.
집 술집이 좀 모여있는 메인 거리예요.
음.
보시면 저희 또래 말고 젊은 친구들 진짜 많아요. 저기예요.
어,
벌써 사람들이 들어가네요.
5시에 오픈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보통 5시 전에도 들어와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5시 전에 들어오셔서 언제 오픈하냐고 물어보시거나 문의하시는 분들도 좀 많은 편이에요. 간판이 좀 눈에 띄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묻거나 지나가면서 많이 보시고 궁금해하시고 하는 편이에요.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었어요?
다 해서 1억 3천 들었습니다.
테바나카? 테바나카 피라미드? 이게 뭐예요?
테바나카는 닭날개 튀김이라는 뜻인데요. 테이블에서 안 시키는 테이블이 거의 없을 정도로 좀 베스트 메뉴예요.
맛있나요?
아, 진짜 맛있어요. 들어가실래요? 잠시만요. 정리만 먼저 하고요.
선생님, 은행 솔드 아웃 푸시면 안 돼요.
은행이요?
네.
어떻게 된 건가요?
어제 좀 많이 나간 메뉴 중에 솔드 아웃 된 게 있었는데 오늘은 판매할 수 있으니까 솔드 아웃 풀어주려고요.
방금 풀면 안 된다고 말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했어요?
네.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진짜 그렇게 말했어요?
진짜 그렇게 말했어요. 얼마나 장사가 잘 됐길래 은행이 없어요.
어제 한번 볼까요? 어제 매출이고요. 지금 2월달 2월 28일까지 해서 딱 1억 넘었네요.
원래 이렇게 잘 되나요?
달도 1억은 넘었고요. 또 12월 달도 저희가 오픈하고 26일 영업했는데 그때도 1억은 넘었어요.
오픈하자마자 잘 됐네요.
네, 오픈하자마자 잘 됐어요.
그 마진은 얼마나 남아요?
첫 번째 달이 21% 정도 나왔고요. 두 번째 달이 31% 나왔는데 이번 달은 정산을 아직 오늘 이제 영업 끝나고 정산을 할 생각이에요.
첫 달이랑 둘째 달이랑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아무래도 첫 달은 좀 살 물건들이 많아서 그랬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월급을 많이 주시나요?
아, 네, 뭐 그러면 좋겠지만 네, 저희 디스펜서인데요.
디스펜서요?
네. 맥주를 자동으로 따라주지요.
오,
신기하죠? 저도 하면서 처음 봤는데 직원들이 이거 좀 편하게 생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
바쁠 때는 이게 또 도움이 되죠.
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저희 메인 메뉴인 테바나카라고 닭날개 튀김인데 제일 잘 나가요. 한 개당 900원이어서 사람들이 많이 시켜 먹는 것 같아요. 튀기고 여기 만들어 놓은 소스 양념 바르거나 후추 원하시는 분들은 후추 뿌려드리거나 오리지널 원하시면 오리지널로 나가시는데 지금 메뉴는 오리지널이어서 그 상태로 튀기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접시에 닿으면서 저희가 테바나카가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올라가서 싸서 나가면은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쌓고, 네.
오, 엄청 쉽네요. 일한 지 얼마나 되셨는데요?
저 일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아, 그래요?
<laughs> 다른 데에서 일하다가 주방 일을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입사하게 됐고.
<laughs> 네. 일하니까 어때요?
주방 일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할 만한 것 같고 배울 것도 많아가지고.
이건 뭐예요?
감자튀김을 미리 소분을 해놔서 이 상태로 나가고 있습니다.
싸졌는데 괜찮아요?
네, 다시 건지면 돼가지고. 후추 맛으로 나가는 저희 테바나카입니다.
야끼소바 하나, 오코노미야키 하나, 오코노미야키 두 개, 닭껍질 있고.
네.
원래 이렇게 바빠요?
네. <laughs>
<laughs> 이건 뭔가요?
야끼소바라고 저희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이건 뭔가요?
오코노미야키라고 저희 매장에서 가성비 메뉴로 손에 꼽히고 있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이 엄청 많네요. 어떻게 된 건가요?
이 시간 되면은 원래 이 정도. 초록색 부분에 갖다 대면 링크가 뜨고요. 갤럭시는 중앙 부분 태그하시면 돼요.
방금은 뭐 한 건가요?
주문 방법 설명드렸어요. 처음 이용하신다 그래서.
아, 왜 여기는 주문 방법이 다른가요?
네, 여기는 서버들이 주문받지 않고 손님들이 직접 휴대폰으로 주문하시기 때문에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테이블 번호가 적힌 주문 보드예요. 이걸 가져다 드리거든요. 그러면 링크가 뜨거든요.
음,
그럼 링크를 열어서 메뉴를 고르고 본인이 원하는 메뉴를 담고
음.
주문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두 분이세요? 세 명이요. 세 분이세요? 세 분 저쪽에 자리 하나 남았어요.
손님들이 계속 오네요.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이렇게 되면 아마 조금 일찍부터 웨이팅이 걸릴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바쁜가요?
네, 이 시간대 7시, 8시부터 10시까지는 거의 꽉 차서 돌아가는 편이에요.
잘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간판이 좀 눈에 띄거든요. 간판 보고 궁금해하시고 생맥주 가격이 1,900원이고 네, 저희는 맥주가 지금 300ml에 1,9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맥주가 1,900원이요? 1,900원에 팔면 남는 게 있어요?
1,900원이니까 손님들이 더 부담이 없으시고 그래서 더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맛있게 드셨나요?
네, 맛있어요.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그 네이버 지도 보다가 여기 저렴해가지고 왔어요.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닭날개.
또 오실 것 같아요?
네, 재방문 의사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소주 3개 드릴까요? 요 잔이 있고 온더락잔, 얼음 넣어서 먹는 잔 있거든요.
온더락잔.
여기는 어떻게 알게 됐어요?
간판이 신기해서 오게 됐던 것 같아요. 세 번째 방문이거든요. 맛있어가지고 자주 오고 있어요. 이게 명란구이인가 보다. 오이랑 같이 마요네즈랑 먹는 건 알지.
지금 뭐 한 건가요?
네, 사진 찍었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아직 먹지 못했는데.
아, 그래? <laughs>
먹어보면 알려드릴게요. 맛있어. 유튜브 채널 뭐예요?
성공한 부자들의 루틴이라고.
이게 얼굴이 낯익어.
저요? 얼굴 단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땡.
<laughs>
아는 척 탈락. 아, 실패.
오늘 하루 종일 촬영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제가 원래 처음에 창업은 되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뭐 2, 3년 준비한 사람이 뭐 성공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살았는데 처음 장사하는 저도 되게 쉽게 할 수 있었고 또 잘 됐고 저 같은 사람도 한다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됐는데 오늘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어요.
이렇게 이뤄낸 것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직은 좀 소소한 성공으로 보여질 수는 있지만 저한테는 너무 소중하고요. 앞으로 나아가는 발판이기도 하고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2호점이죠. 빠른 시간 안에 2호점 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 생마차 2호점이요?
네, 본사에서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모든 걸 실천하면서 살 수는 없는데 미리 준비하고 있다 보면 기회는 오거든요. 그때 느리게 실천하더라도 실천만 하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어요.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루틴이 있으신가요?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점주님의 성부르는?
캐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소소하게 상품도 준비했습니다. 이벤트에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